안녕하세요. 오늘 만들어 볼 품목은 한식조리기능사의 두부조림입니다. 주어진 시간은 이십오 분이고요. 먼저 요구사항 보고 올게요. 지급 재료는 두부, 대파, 마늘, 실고추, 참기름, 식용유, 진간장, 소금, 깨, 설탕, 검은 후춧가루입니다. 재료를 받으시면 실고추는 물에 젖지 않도록 따로 보관해주세요. 나머지 재료는 세척해주세요. 두부는 판에 눌린 딱딱한 부분이 있다면 제거를 해주세요. 두부의 긴 쪽이 사 점 오 센티미터, 짧은 쪽이 삼 센티미터가 나올 수 있도록 직사각형으로 썰어주세요. 직사각형으로 모양을 만들어 주셨다면 두께는 영 점 팔 센티미터로 여덟 쪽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접시에 키친타월을 깔고 소금을 뿌린 후에 두부를 올려주세요. 소금을 뿌리는 이유는 두부에 간이 배도록 하고 두부에 수분이 빠져나와 단단해져서 부서지지 않아 지져낼 때 좋습니다. 대파는 신 부분을 제거하고 채 썰어주세요. 고명으로 올려주셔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썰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 끝은 다듬어주면 깔끔하겠죠? 길이는 실고추랑 같은 크기 이 센티미터로 썰어주세요. 마늘은 꼭지를 제거해주시고 편썰기, 채썰기 한 후에 다져주시면 됩니다. 재료 손질이 끝났으니 두부를 지져낼게요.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르고 중불에서 두부를 노릇노릇하게 지져주세요.
두부가 지져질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간장 한 큰술, 설탕은 반 큰술, 다져놓은 마늘 넣어주시고 참기름은 삼분의 일 큰술, 후추 소량, 깨는 손으로 부셔가지고 넣어주세요. 여기에 물 오십 밀리리터, 사분의 일 컵 넣고 잘 섞어주세요. 두부는 노릇노릇하게 지져지면 뒤집어주세요. 뒤집을 때는 나무 주걱을 사용해주시면 편합니다. 두부를 황금색 정도로 노릇하게 지져야 완성했을 때 두부가 부서지지 않고 색이 곱게 나옵니다. 두부를 앞뒤로 지져냈으면 접시에 옮겨주세요. 두부에 기름이 너무 많으면 졸일 때 기름이 떠다니기 때문에 접시에 키친타올을 깔고 두부를 올려주세요. 이제 졸여주시면 되는데요. 냄비에 지져놓은 두부와 양념장을 넣어주세요. 이때 불은 중간불입니다. 두부를 졸여 간이 골고루 벨 수 있도록 졸여주세요. 졸이다가 국물이 두 스푼 정도 남으면 불을 꺼주세요. 접시에 졸여진 두부를 담아주세요. 두부를 살짝 겹쳐서 담아주시면 더 예쁜 것 같아요. 고명으로 채 썬 대파와 실고추를 가지런히 올려주세요. 이렇게 고명을 올리는 섬세한 작업을 할 때는 나무젓가락 끝이 얇고 뾰족하면 좋겠죠?
작품을 내기 전에 남은 국물을 두부 위에 골고루 끼얹어 주세요. 두부 크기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두께 영 점 팔 센티미터로 여덟 쪽 제출해 주시고 두부가 촉촉해 보이도록 국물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식 조리기능사의 두부조림을 완성했습니다.